그랬네요.
그리고 또 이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무섭다.
아파트 단지를 터는 일대 전문 털이범. 결국 잠복해 있던 경찰에 붙잡히고 마는데 놀랍게도 절도범은 다름 아닌 경찰이었습니다. 그가 절도 대상자를 찾은 곳은 신문의 부고란. 상주가 집을 비운 사이 그 집을 털었던 것입니다. 평소에는 도둑을 잡고 쉬는 날에는 도둑이 된 경찰. 그야말로 시민들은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힌 격이었습니다.
친구, 왜 달려!
그리고 2002년 서울에서 발생한 또 다른 사건입니다.
재영아 여기야 여기. 그래 자식아.
버스 너무 막혀. 장난 아니야 지금.
직장 선후배로 친형제처럼 가깝게 지내는 강동길과 서재형.
아 그래. 자, 건배.
아, 형, 요즘에 무슨 일 있어? 갑자기 술을 다 산다고 그래?
아니, 그냥 너랑 소주 한잔 하고 싶어서.
<laughs> 역시 내가 동길이 형 마음을 제일 잘 알아. 제일 잘 맞춰주지 내가.
그래 그래, 마셔 마셔 마셔.
나 있어, 나 못 먹겠어.
술 친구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렇게 밤늦도록 함께 술을 마신 두 사람.
예?
그날 밤 강동길은 자신의 집에서 술에 잔뜩 취해 잠이 듭니다.
술 친구들이 이렇게 아, 그 집을 터나요?
그리고 다음 날 오전.
어? 형이잖아요.
아, 동길이 형 혼자 자고 있잖아.
아, 벌써 11시네. 아, 잠깐, 내가 어제 집에 어떻게 들어왔지? 아휴, 아, 목말라.
엄마! 물 좀 줘! 아이씨, 엄마!
지가 먹지 뭘.
나가서 먹으면 되지.
지가 술 마시고.
몇 살인데 엄마를 찾아?
아, 어디 가셨나?
무슨 찍힌다는 거야?
엄마!
집이 아닌가요? 자기 집이?
집이죠.
왜 어머니가 안 나오시죠?
안방문을 연 순간 놀라는 강씨.
엄마! 엄마!
뭐야?
엄마!
강씨는 안방에서 피를 흘린 채 싸늘한 시신이 된 어머니를 발견하고 맙니다. 그리고 범인으로 지목된 건 다름 아닌 아들 강씨.
왜? 기억이 안 나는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네, 경찰이 어처구니 없게도 진짜 살인범에게 두 번이나 속아서 엉뚱한 사람을 살인범으로 내몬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지난달 9일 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70대 할머니가 살해된 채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살인 혐의로 구속한 것은 다름 아닌 아들 강모 씨였습니다. 그러나 강 씨가 구속된 지 이틀 만에 경찰은 강 씨와 함께 술을 마신 직장 동료 서모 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범인은 바로 후배 서씨.
왜 그런 거예요?
서씨는 강씨에게 그 죄를 뒤집어 씌웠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사건일까요? 아들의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한 경찰.
사망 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아침 7시에서 8시 사이쯤 되는데요.
7시에서 8시 사이라. 저 강동길 씨, 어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어제 직장 후배와 술을 마셨어요. 근데 술 너무 많이 마셔서 전혀 기억이 나질 않아요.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술에 취했던 강동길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고
서재형 씨 진술이 무엇보다
결국 그날 함께 있던 서씨의 진술이 중요해집니다.
어제 강동길 씨하고 몇 시까지 술 마셨죠?
한두 시까지 술을 마신 것 같은데요. 집에 들어와 보니까 새벽 3시쯤 됐더라고요.
본인 집으로 갔다고요? 그럼 강동길 씨는요?
형도 집에 갔죠. 형 집이 미아동이고 저희가 중간쯤에서 만났으니까 아마 들어간 시간은 거의 비슷할 거예요.
강동길 씨한테 뭔가 다른 얘기 들은 건 없습니까?
맞아요. 요즘 들어 어머니가 잔소리가 심해지셨다고 어머니랑 자주 싸운다고 그랬어요.
그게 사실입니까?
네, 사실입니다.
이렇게 서씨는 경찰 조사에서도 아무런 혐의점이 없어 바로 풀려나게 됩니다.
얘는 왜 죽인 거야? 남의 엄마를.
그리고 서씨의 진술에 의해 유력한 용의자가 된 아들 강씨.
이게 말이 됩니까?
기억이 안 나는
강동길 씨, 요즘 어머니와 자주 다퉜다던데 혹시 어제도 그랬습니까?
제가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정말 모르겠어요. 정말 모르겠다고요!
그러니까 기억이 나지 않을 때까지 술을 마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저를 보세요.
그런데 그 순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엄마를.
친구 생각이 나는
아, 뭔가 떠오르는 거야.
저 썩을 놈 술 좀 작작 먹고 다녀. 정말 왜 그런다니? 이 애미가 죽어야 정신 차리겠니?
한순간 기억이 났구나.
에이씨! 잔소리 좀 그만해 좀! 아유, 이놈의 잔소리 진짜.
어렴풋이 어머니와 다툰 장면이 생각난 강씨.
자기도 그렇게 생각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때 자백을 했어. 그때.
그때.
그 기억은 안 나지만 본인의 실수가 아닌가.
아, 진짜요? 아, 진짜 모르면 얼마나 비통할까.
아무래도 제가 그런 것 같습니다.
어머.
아, 그렇지. 자백을 했으니까.
강 씨는 자신이 범인이라고 생각하고 자백을 합니다. 결국 그는 살인죄로 구속이 되는데.
야, 알았어.
강 씨가 괴로움에 떠는 바로 그 순간에도 서 씨는 선배에게 자신의 죄를 뒤집어 씌운 채 아무 일도 없는 듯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이유가 없어.
야, 나 미치겠어.
저 죄의식을 못
강 씨 구속 이틀 후.
김 형사.
예.
아무래도 이상해. 강동길이 집에 들어간 시간이 새벽 3시. 그리고 들어가면서부터 엄마와 다퉜다고 했는데 어떻게 사망 시간이 아침 7시일 수가 있지?
맞아요. 강동길 옷에 핏자국 하나 없는 것도 이상하고요.
김 형사, 강동길하고 그날 같이 있었던 서재영 통화 기록 뽑은 거 있지?
예.
뭔가 석연치 않았던 경찰은 서 씨의 사건 당일 통화 기록을 확인합니다.
미아동이면 강동길 집이잖아.
한두 시까지 술을 마신 것 같은데요. 집에 돌아와 보니까 새벽 3시쯤 됐더라고요. 형도 집에 갔죠.
새벽 3시 자신의 집으로 갔다던 서재영의 진술과 달리 서 씨의 통화 기록을 확인한 결과
아침까지
아침까지 있었네.
오전 7시 56분 피해자인 강동길 집 근처에서 통화한 기록이 발견됐던 것입니다.
서재형, 당신을 살인 혐의 체포한다.
누구세요? 왜 그러시냐고요? 누구시냐고요? 왜 그러세요 지금? 당신 증거 있어?
이렇게 증거 확보로 진짜 범인 서씨는 드디어 체포됩니다. 사건의 진실은 이렇습니다.
같이 들어왔구나.
사건 당일 새벽 3시
아니죠. 제가 봤을 때는 저 서씨가 온전한 정신이 아니에요.
서씨는 술에 취한 채 강동길과 함께 그의 집으로 들어왔었고,
저 썩을 놈 술 좀 작작 먹고 다녀.
그만 좀 해!
옆에 있었어.
있었어 옆에.
여기까지 뭐 있을 수 있는 일이고요.
강동길의 방에서 함께 잠이 듭니다.
근데 혼자 일어나서
그리고 사건 당일 아침 심한 갈증으로 물을 마시러 나온 서씨.
혼나나 보다.
아휴, 니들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한심하게 살 거니? 맨날 같이 술이나 퍼먹고. 잘한다, 잘해.
좀 그만 좀 하세요 좀.
뭘 그만해. 너하고 다니면서 동길이도 변했어.
아이고.
우리 동길한테 이젠 연락도 하지 마. 알았지?
그렇다고? 어머.
그는 강씨 어머니의 말에 심한 모멸감을 느끼고 결국 순간적인 화를 누르지 못하고 돌이킬 수 없는 범죄를 저질렀고, 증거를 없애기 위해 자신의 지문까지 깨끗이 지운 후 강동길의 집을 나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게다가
맞아요. 요즘 들어 어머니가 잔소리가 심해지셨다고 어머니랑 자주 싸운다고 그랬어요.
태연이도 선배 강동길에게 자신의 죄를 뒤집어 씌웠던 것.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사실.
경찰에 붙잡힌 서 씨는 10년 전에도 강도 살인을 저지른 뒤 엉뚱한 사람에게 누명을 씌웠습니다. 여관에서 여자 투숙객을 살해하고 달아나 숨진 투숙객의 애인인 경찰관이 범인으로 내몰렸습니다. 이 경찰관은 이 때문에 12년형을 선고받고 1년 가까이 복역하다 서 씨의 자백으로 누명을 벗었습니다.
두 번이나 엉뚱한 사람에게 누명을 씌운 서씨. 그는 결국 구속되어 현재 복역 중에 있습니다.
서재형, 당신을 살인 혐의로 체포한다.
누구세요? 아니, 잠시만요.
나와!
세상에 완전 범죄는 없습니다.